안녕하세요. 엄마의 다육생활이에요. 아, 태풍 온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밖에 비 조금 오는데 베란다 안에다가 들여놨어요. 근데 이제 들여놓다가 보니까 <laughs> 별거는 아니에요. 얘가 저기 라울이잖아요. 라울인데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. 근데 실제로가 더 진한 것 같은데 조금 영상이 약간 덜 보이기는 하는 것 같은데 약간씩 이렇게 물은 들었어요. 저기 방금 전에 가져왔는데 계속 여름 내내 걸이대에다가 놔뒀었거든요. 걸이대에 놔뒀는데 지금 안으로 들이다 보니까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. 근데 요 실제로가 노랑노랑 더 예뻐요. 지금 아직 화면하고 실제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. 얘는 저기 얘가 아유 하도 영상도 안 찍고 하니까 이름도 막 어, 레티지아구나. 얘가 레티지아. 그래서 물 좀 줬어요. 지금 너무 말라가지고. 얘는 벽어연. <laughs> 벽어연이 원래 물 되게 좋아하는데 밖에 걸이대에다가 놔놨더니 비도 요새 안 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쪼글쪼글해요. 그래서 지금 막 물 줬어요. 내일 여기 저희 동네는 오후 세 시에 태풍이 지나간대요. 그래서 안에다 일단 들여놨어요. 비도 많이 온다고 그래가지고. 근데 되게 찌글찌글하죠. 얘는 다크아이스. 다 물 한번 줬어요. 조금. 어? 잎이 막 그냥 떨어지네. 네, 라우리가 되게 잘 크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얘는 오주목. 오주목인데 계속 밖에다 놔놓고 했더니 이렇게 다 찌글찌글해요. 그래서 지금 물 듬뿍 줬거든요. 개우주목. 얘는 또 실제로는 좀 옅은데 영상 화면에는 또 조금 진하게 나오네. 요렇게 우주목.
자구. 우주목도 얘가 잎꽂이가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. 얘는 수아벨 오렌, 수아벨 오렌스 맞나? 로렌스. 하도 영상도 안 찍고 그냥 요새 저기도 안 하고 그냥 밖에 내놓기만 하고 한동안 물도 안 줬어요. 그런데 지금 주는 거고, 그리고 여기 또 얘가 핑크 라우톱이라는 애인데 얘도 잎꽂이 되게 잘 되네요. 이렇게 되게 잘 되고, 그리고 또 여기 어우 얘도 요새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흙이 아주 다 버석버석 말랐네. 얘는 저기에요. 요거 얘 잎꽂이 되게 잘 되더라고. 석연화. 석연화인데 잎꽂이도 지금 쪼글쪼글해요. 얘 물 좀 줘야 되겠다. 얘네 다 석연화. 얘는 석연화 아니고 요렇게 세 개 다 잎꽂이에요. 잎꽂이가 여름에 되게 잘 되네요. 그냥 저기 통통한 거 잎 떼어 가지고 놨는데 화분에 올려놨는데 이렇게 잎꽂이 되게 잘 돼요. 석연화. 아주 뭐 아니 안 찍을래다가 여기 얘가 조금 이쁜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찍어봐요. 근데 다육이도 자꾸 구매하고 뭐 새로운 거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집안 환경도 좁고 이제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 옥상에 넓은데 그런 데 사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저희 집같이 베란다 뭐 공간 얼마 안 되고 이런 데는 많이 들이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쪼글쪼글해요. 아유 벽어요. 햇볕에 그냥 계속 몇 날 며칠 한 이십 일 되게 그냥 놔뒀더니 얘가 핑크 라우토. 얘도 어, 되게 잘 크더라고요. 밖에 내놨는데 얘가 이제 입, 잎장을 내가 막 떼어서 밑에다 놨는데 요렇게 막 잎꽂이 엄청 잘 된 거예요. 물도 잘 들고. 핑크 라우토. 얘는 좀 물을 줘야 되겠네요. 그죠? 스프레이로 뿌려줘야 되겠다.